2024년 남과 북을 하나로 만드는 통일 유니버스 통니버스가 열릴지니 용사들이여, 그곳에서 통일 불씨를 찾아 자유롭고 평화로운 통일 한반도를 앞당길지어다.
아유 세상에. 조심해, 조심해. 명진 씨, 아우 어떻게 지성 씨 잘 보필하면서 나왔어야지요.
미안합니다. 남자한테 관심이 없어가지고. 예, 예, 예.
그냥 제가 다 물리치고 나오느라고.
아, 물리치고. 근데 안에 누가 있어요?
예. 안에 <laughs> 누가 있어요.
<laughs> 이거 통니버스 안에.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이제는 그 뭐 통일이랑 전혀 상관없는 걸 하겠다.
아, 너 오늘 이렇게 또 갑자기 그런 느낌인가요?
이거 진짜 너무 궁금해요.
이거는 깜짝이야.
깜짝이야! 놀라.
통니버스의 마지막 미션은
아, 드디어!
어떻게 불씨를 찾아야 해! 불씨 내놔!
아까워요. 너무 아까워.
정말.
99초 미션입니다. 99초 안에 5개 지점에 각기 다른 북한 놀이를 실수 없이 모두 성공하면 됩니다. 중간에 실패하면 다시 1단계부터 도전해서 99초 안에 완수하면 성공. 기회는 5번입니다.
아, 이게 다 북한 놀이에요?
이게 북한 놀이에요? 이거 북한에서 가져오신 거예요?
아니, 아까 명진 보더니 이게 뭐예요? 이게 궁금한데.
그러니까 명진 씨 몰랐는데?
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연기적
이게 다 북한 놀이가 맞는 거죠?
본 것 같기도 하고 뭐, 예.
본 것 같기도 해요?
예.
남북의 화합.
그렇죠.
문화센터.
이것을 또, 네.
예, 이게 화합이죠. 그래서 저희가 요 안에서 게임을 해내는 거죠. 다 끝까지.
99초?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게임 하나씩 저희가 맡아서 하는
어떻게든 성공을 그렇죠. 맡아서 우리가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근데 5개가 아니고 4.
소개하는 재미 있어요.
아, 우리 4명이야.
근데 게임을 5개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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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하고 우리 다 네 명에서 다 같이 하나
다 같이 하는 뭔가 뭐 하나
다 같이 하는 게.
딱 그런 느낌 아닐까요?
있나 보다.
오, 맞나 봐요.
되게, 되게 똑똑하시다.
아니.
둥글둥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따먹겠죠.
예,
대홍단 감자. 맞네. 그
아, 맞아,
예.
노래네.
맞아?
감자, 감자.
감자, 감자, 왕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먹겠죠.
못 다 먹겠죠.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명진이 뭐 해보시겠어요?
저는 얘랑 얘가 자신 있고요.
예.
이게 자신 있다고요?
네.
아, 좀 더 앞으로 가서. 그러면 누나가 공개할.
예, 예. 제가 공개할게요.
저는 이게 자신 있어요.
얘랑 얘.
해본 적 있어요, 제기차기를?
네, 세 개.
하나, 둘, 오!
오, 잘하는데?
가능성 있는데?
<laughs> 본격적으로.
한번 잡아봐.
맞춰요? 이거 그냥 맞출 것 같은데?
오, 이거.
이거는데 이거 나고.
팥 대 팥 난다.
팥 나온다.
바로 갈까요?
바로 가볼까요?
돌격! 앞으로!
도전!
도전!
5개 잡았어요.
다음.
5개 잡았어요.
다섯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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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상관없잖아요.
하나만 더 먹으면 돼. 누나 하나만 더 먹으면 돼.
이제는 편해, 이젠 편해. 1년, 1년. 1년, 1년. 1년, 1년. 오! 오! 오!
그래, 됐어, 됐어.
10개 넘었어, 10개 넘었어. 빨리, 빨리, 빨리. 넘었어, 10개 넘었어. 빨리, 빨리, 빨리. 카메라 튀면 이제. 카메라 튀면 이제. 오!
아우!
오!
아우!
됐어, 됐어, 됐어. 되겠는데? 그래가지고 열어보자고. 어떡하니? 열어보자고, 보자고.
얌전한 방귀 더구리다. 방귀 낀 놈이 성낸다 이거 아니야? 방귀 낀 놈이 성낸다 이거 아니야?
맞아요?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아니에요?
방귀 낀 놈이 성낸다. 맞죠?
틀렸습니다.
내 거 이게 아니라고?
그래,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얌전한 방귀 덕구리 뭔가
얌전한? 얌전한? 아, 얌전한 고양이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나 그거 같은데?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 이거 같은데?
근데 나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아니야, 잠깐만, 유니콘님. 또 어떻게 해요?
사장님 바꿀까요, 사장님? 저기 사장님.
윤희야.
한번 맞춰봐요.
저희 한번 바꿀게요. 예.
응. 한번 연습해 보실래요? 우리 유니콘 기자님. 연습해도 되죠? 동글동글 왕감. 연습해도 되죠? 동글동글 왕감.
그거 말고 그거. 이러니까 통일이 안 되지. 동무 정신 차리라.
갈게요, 갈게요. 준비되셨죠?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왜 이러냐?
아, 뭐야, 왜 그래?
안 돼. 아, 마음이 급한가 봐. 정신 차려. 자꾸 얘.
오.
자꾸 얘.
오. 오.
4년. 4년. 4년, 8년,
아니야.
오케이.
8년. 8년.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go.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go.
넘어가세요, 넘어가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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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30초 경과.
침착, 침착, 침착.
남의 꽃은 붉게 보인다. 남의 꽃은 붉게 보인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정답입니다.
와! 마지막! 뭘 준비해? 뭘 준비해?
넘어! 넘어!
시작! 둥글둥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먹겠죠? 못 다 먹겠죠?
미션 성공.
야, 이거 진짜. 와, 이걸 해내네. 와.
방금 진짜 화합이 남과 북의 화합이었다.
이거 한 몇 개 더 펴도 재밌는데?
어제 되게 속담 많이 하시네요.
잘 맞추네, 지성 씨.
목수가 많으면 집을 무너뜨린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이거 아니겠어요? 예.
이거 재밌다, 이거.
그래, 또 오고 있어요.
구운 게도 다리를 떼고 먹어라.
돌다리도 두들겨봐라.
먹고 그렇죠.
건너라.
아유, 맞네, 맞아요.
엉덩이는 삐뚤어도 방귀는 곱게 뀌어라. 그러니까 야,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근데 보니까 방구를 엄청 좋아하시네.
통일 불씨를 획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다 같이 가서 받아올까요?
와.
네, 저희가 다 성공했으니까 우리가 다 같이 가서 불씨를.
이 조그만 걸.
와.
그러니까 이 조그만 거를 다 같이.
누가 받을라나 이거.
절대 안 꺼질 것 같은데.
<laughs> 네네네. 근데 이게 끝날 때까지 불씨를 다 모으면 뭘가 좋은지 얘기를 시작할 때부터도 말씀을 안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불씨를 다 모으면
주시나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획득한 불씨는 8개입니다.
이거까지 8개.
8개.
통니버스에서 획득한 통일 불씨는 풍등을 띄우는 불씨가 될 것입니다.
풍등.
풍등을 띄우는
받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소망을 담아 8개의 풍등을 띄워주세요.
어떻게?
어떻게 해요? 아, 여기서 풍등을 올리나 봐.
가짜
마련이 돼 있었네요 또.
네, 가짜. 누가 먼저 풍등을 띄워볼래요?
이게 쉽지 않네.
평화통일 염원.
오, 떴다 떴다.
평화통일 염원, 평양냉면 평양에서 먹자.
와우.
저는 진짜 가족들이 좀 모두 만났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마음 아프잖아요.
난 진짜로.
또
가족 상봉! 모두 가족이.
난 가족들 다 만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진짜.
얼마나 보고 싶겠어.
정말로요. 자, 우리
신기하다.
마지막으로.
마지막 명진.
네.
뭔가 메시지가 조금 더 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저는 지나지 않고요. 저는 그냥
아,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담백하세요?
명진 편하게 하세요.
예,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할게요.
그럼요.
네네, 그럼요. 길게 꽉 채우셔도 됩니다.
아니요, 아니요.
어떡해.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 진짜 눈물 나는데요?
나도 눈물 나는데.
<laughs> 나 눈물 나는데.
예?
아.
제가 진짜 궁금해서.
네네네.
저 외할머니고요. 너무 보고 싶은 할머니인데 할머니 잘 지내? 보고 싶네. 사실 저희 어머니 소원이 이제 편지라도 생사가 확인할 수 있는 편지만, 예, 가족 소식만 왔다 갔다 해도 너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쉽지가 않네요.
그렇죠. 가족 소식이라도. 저희가 열심히 다 같이 노력을
예,
그래요.
해야죠.
예.
우리가 진짜 노력하면 되네.
예. 아, 저희가 아, 날렸습니다, 저희가.
도와주세요, 많이. 예.
근데 여기 잠깐 여기가 혹시 통니버스인가요?
우리가 통니버스를 통해서 온 거죠.
통일 불씨를 획득하였습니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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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개의 불씨를 얻었습니다.